두릅을 좀 캐가지고 옮겨 심으려고 작업 중입니다. 뭐 한, 한 고랑만 캐가지고 다른 산에다가 좀 옮겨 심으려고 이렇게 캤습니다. 뿌리 좀 자르고 해서 옮겨 심으려고 그러는데 하룻밤은 뭐 괜찮겠죠, 이 상태로. 이게 제 산은 아니고 동네 지인산인데 뿌리 일부만 주고 줄기 쪽은 제가 가지기로 하고, 마침 산에 작업할 것도 좀 있어서 굴삭기를 사만 원에 임대해 가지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하죠? 여기뿐 아니고 저 아래 산에도 이 양반 두릅이 엄청나게 많아요. 판매도 직접 하고 수확도 직접 그 부부가 같이 하는데, 이 두릅 딸 때 되면 바빠 정신없습니다. 이 동네가 다른 지역보다 좀 추운 지역이 돼가지고 아직 두릅이 이렇게밖에 안 나왔어요. 이제 한 며칠 더 있으면은 딸 때가 됐죠. 한 고랑 다 뺐습니다. 아, 많이 올랐는 거는 뭐 이렇게 올라왔고, 아직 뭐 총만 나온 것도 있고, 저 위쪽으로는 저기는 아마 오늘 내일 따야 될 것 같아요. 두릅을 손질을 해가지고 심어야 되는데, 아, 참 보통 일이 아니네 이거. 이틀을 이십오 도 이십육 도 되는 햇빛에 방치를 해놨더니 안 돼가지고 지금 부랴부랴 호스를 해서 물을 뿌려줬습니다. 심기 좋게 다듬어 가지고 뿌리를 잘라내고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이 뿌리만 심어도 나오는 건데, 저거는 뭐 완전히 상태가 안 좋은 것들 버릴 거고요. 뿌리 나서 정리를 못했습니다. 이것도 버릴 거고, 저만큼 백 주는 넘을 것 같고, 저쪽에도 뿌리가 좀 많이 있죠. 아, 이거를 오전 중에 다 심어야 되는데 난감하네. 이 박스로 네 박스 나왔네요. 두릅을 이렇게 여기 쭉 심었습니다. 한 일 미터 간격 정도 여기 심었고, 오늘 이쪽 편도 심고, 이거는 작년에 심었던 거고요. 이런 건 올려 심는 거. 법면 쪽은 전부 다 한번 심어 보려고 지금 한 사백 주, 삼백 주, 사백 주 정도 준비가 됐는데, 어제도 이렇게 흙이 무너지고 하는데 이런데 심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도 중간중간에 몇 개 심었는데, 아, 이것도 어제 심은 거네. 아, 비만 오면 여기까지 올라오지를 못해요. 경사는 얼마 안 되는데, 경사는 뭐 십 도부터 안 될 것 같은데도, 아, 길이 이러니 뭐 이런데도 법면에 좀 심고 하려고요. 아, 차가 저기까지밖에 못 올랐어요. 오늘 또 한 세 시간, 한 이백 개를 가져왔는데 세 시간 정도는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흙이 자꾸 무너지니까 이런데도 좀 심고, 저 위에는 너무 우거져서 심어가야 될라나? 심고 풀 관리도 좀 해야 되고, 아, 일단 한번 오늘 가져온 거 뿌리가 또 한 두 박에서 더 있고요. 이게 지금 줄기를 잘라 놓은 건데 이거 먼저 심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제끼고 여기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
이래가지고 이렇게 하나 집어넣고 쭉 따라가면서 심고 임도 사이로 양가로 쭉 심을 겁니다. 저 안에도 좀 많이 심었고요. 저 위쪽에는 눈개석만 심었고 밑으로 길 따라서 다 심어 올랐습니다. 지금 대략 한 백오십 개 남았는데 마저 심도록 하죠. 이게 동양인데 뭐 그늘이 져서 잘 자라게 하겠나 싶긴 한데 작년에 몇 개 꽂아놨던 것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. 이것도 두릅 딴 건데 이게 좀 작습니다. 이것도 뿌리 조금 남았네. 며칠 전에 여기도 쭉 심었는데 법면에 물도 나오고 흙이 계속 무너져서 심으면 물이 많아서 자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뿌리를 뭐 슬쩍슬쩍 묻어놓고 그렇게 가야죠.